자자, 조용! 집중! 차렷. 열중샷. 차렷. 선생님에 대하여 인사! 자, 다들 알겠지만 오늘은 다음 주에 있을 우리 학교 축제의 메인 보컬을 뽑는 오디션을 진행하도록 하겠다.
딱 나네.
자, 조용, 조용. 다들 준비 많이 했지? 네. 좋아. 그럼 기권을 선언한 반장과 부반장이 선생님과 함께 심사를 보도록 하겠다. 자, 반장, 부반장, 나와.
뭐야, 나도 심사 보고 싶어. 뭐야?
자, 심사위원으로서 각오 한마디씩 들어볼까?
잘 부탁해. 아, 아니지. 나한테 잘 보여.
오로지 실력으로만 뽑을 거니까 다른 건 바라지도 마.
조용, 조용! 자, 자리로. 자, 그럼 1번 참가자, 채윤이 앞으로.
이번 축제에선 내가 무대에 서서 노래할 거니까 다들 긴장하고 있어.
귀여워.
난 최유리님의 숲을 부를 거야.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난 이제 물에 가라앉으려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
그래, 그래. 좋다, 좋다, 좋다. 잘했어, 잘했어. 공기 반, 소리 반. vocalization이 많이 좋아졌어.
저 그럼 합격인가요?
그건 심사를 해봐야 알겠지? 다음!
괜찮은데?
야야, 조용히 해. 나 노래 부를 거야.
어, 알았어.
나는 헤이즈의 In July라는 곡 부를 거야.
네 과거들까지 바삭하게 다 안 내가 대체 뭔 바람에 이러는지 애써 뱅들레 말도 못하고 새끼 터져 더위를 먹었다 긴 노래 듣는데 이거 본 또 네 주위만 맴도네.
뭐 평범했어. 좋은 점수를 주긴 힘들 것 같아.
네가 뭘 알아?
너 지금 심사위원한테 대드는 거야?
지랄하네.
스탑! 거기까지. 자리로. 자, 다음.
오, 멋있다! 내가 아이유 닮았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Love in Seoul을 준비했어.
닮긴 했어. 더 사랑이 내게 입 맞춰 lover. Love is love, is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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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은정이 많이 준비했구나.
쌤, 근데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 저 마지막에 조금 전 거 같은데.
그치, 그런 거 같지. 하지만 기회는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한다. 다음!
뭘 꼬라봐. 조용히 좀 해. 내가 부를 노래는 이 아이의 한숨이야. 당신의 한숨 그 깊이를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내 점수는 15점.
몇 점 만점인데?
당연히 100점 만점이지.
죽을래 너?
자, 다음!
얘들아, 나는 아이유의 너랑 나를 부를 거고 잘 들어줘.
시계를 보며 속삭이는 비밀들, 간절한 내 맘속 이야기, 내 이름을 불러줘.
좋다, 좋다, 좋다. 예슬이 노래 부르면서 무슨 생각을 했는지 물어봐도 될까?
별 생각 안 했는데요.
아무 생각을 안 했어?
빨리 끝내고 집에 가고 싶다.
그 가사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불렀다면 뭔가 이 감정 전달이 더 잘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근데 전 연애 같은 거 한 번도 안 해봐서.
울지 말고 들어가. 자, 다음.
가사가 기억이 안 나요.
괜찮아, 괜찮아.
저는 소질이 없나 봐요.
울지 마, 고은아. 울지 마. 고은아, 다음.
화이팅. 너네같이 못하는 애들이랑 하려니까 조금 기분이 좀 그렇다. 내가 부를 노래는 김세정 씨의 꽃길이야. 알지? 아니? 찐따들. 시작할게. Oh, rewind 돌이킬수록 더 미안 포기한 나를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 여길 봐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이 노래를 선택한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
없는데요?
그래. 그래도 이 수많은 노래 중에 이 노래를 선곡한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없다고요.
그렇구나. 들어가. 다음!
야,
야, 너희 조용히 좀 해. 나 너희처럼 실력 없고 미천한 것들이랑 같이 동등하게 심사받는 게 너무 열받거든? 근데 메인 보컬은 내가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노래한다. 조용히 하고 들어. 할게요.
해보자.
널 만나면 말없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널 만나면 순수한 내 모습에 철없는 아이처럼 잊었던 거야. 내겐 너무 소중한 너, 내겐 너무 행복한 너.
아, 잘했다, 잘했어.
아, 야, 졸려 죽는 줄. 좋은 점수를 주긴 힘들 것.
야, 주지 마. 네가 뭔데 날 평가해.
고양이라고 얘들아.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잘했어, 잘했어.
내 점수는 7점.
야, 너 저번에 나한테 빌려간 돈이나 갚아.
야, 그 얘기가 여기서 왜 나와?
그건 내 맘이고 내일까지 당장 갚아라. 진짜 존나 재수없어. 아씨, 마라탕 먹어야 되는데.
자, 그래, 다음.
Don't call me, don't call me. 금은 콤비, 롤리 롤리 flex. 나 super flex. 알잖아 내 클래스, yeah, yeah. 돈 없으면 전화하지 마. Don't call me, cash only. 어쨌든 범이 오긴 오지. 아니 이제 창문 안 닦어. 내 집에 너무 따끔 따끔. 돈 없으면 전화하지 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절대 전화 안 해.
랩이구나.
What's up, man?
다음.
진짜 부러워.
해볼까?
네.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
어젠 너무 좋은 꿈을 꿨어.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
둘이 사랑하는 감정이 느껴지지 않았어. 아쉽지만 좋은 점수를 주긴 힘들 것 같아.
야, 너 딴 생각했냐?
뭐래.
몇 번을 말해. 감정을 담아서 부르라니까.
너나 잘해. 참견질이야.
쌤, 저 그냥 기권할게요.
아, 재수없어.
뭐야? 해볼래 진짜?
아싸, 경쟁자 제거.
자, 다음.
네. 그 우리 반에 선생님이 안 계시냐?
여기 있잖아.
너 얼굴이 늙었다고 다 선생님이 아니야.
빨리 불러.
아,
지루해.
시작할까요?
가자.
저는 서울의 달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내 점수는
35점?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내가 얘보다 못했다고?
조용히 해, 15점.
좀 미치겠네, 씨.
됐어, 들어가. 자, 다음.
뭐야?
다들 박수!
아이.
근데 노래는 안 하니?
<clears throat> 아, 제가 성대결절이라서요.
다음.
뭐야?
보컬 한 명 뽑는 거 아니야?
야, 너넨 K-팝과잖아.
아, 근데 거기서 떨어졌어. 진짜오. 말도 안 돼.
그니까 우리 같은 인재를 몰라보고.
쌤, 이래도 돼요?
그래도 뭐 이왕 나왔으니까 다 같이 한번 들어볼까? 어차피 같은 학교니까.
시작해볼까?
진짜로.
뭐야, 진짜로.
뭐야, 진짜.
춤추는 작은 카탈레나 비베리 호이호이 홀려 들어가 Yes!
내 점수는 아, 잠깐만. 얘기하지 마. 네가 감히 내 점수를? 거부하겠어. 아, 듣기 싫어.
그니까 진짜 말도 안 돼. 야, 우리 다시 K-팝 가러 가자.
가자, 가자.
쟤들은 개그를 하러 온 거지?
그런 거 같아.
아, 그래. 조용. 자, 다음.
뭐 하고 있어, 얘.
심사위원들은 객관적인 판단으로 판단해주길 바래.
당연한 거 아니야?
뭐지?
나는 리얼리티라는 노래를 부를 거야. Dreams are my reality, a wondrous world to I like to be. Perhaps that's my reality.
잘했다. 좋네. 너희 생각은 어떠니?
잘 모르겠는데요.
저도요.
<laughs> 아, 그래도 여태까지 했던 애들 중에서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선생님, 쟤네 둘이 승빈이 좋아해서 고백했다가 차였대요.
야, 난 아니거든. 그냥 편지만 준 거거든.
야, 너 쟤한테 편지 줬어?
왜? 편지 주면 안 돼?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야, 너 따라 나와.
몇 명 나가? 5명 나가.
얘들아, 이렇게.
어렵네요. 잘생긴 삶이란.
좋아. 자, 다음.
아, 스트레스 받아.
할까요?
아, 그래.
뭐야? 노력도 하지 않고 그저 존재함으로 손가락 까딱하지 않고 내 맘을 뒤흔드네. 그저 넌 망연해. No. 나를 아는 건지 자꾸 투닥대며 어린 장난감 다루듯이 날 대해도 자꾸 맘이 슬금슬금 no.
선생님, 근데 제 심사는 누가 봐줘요?
그건 모두의 몫으로 남겨두자.
뭐지?
아까 했던 거 마지막 소절.
아니요.
뭐 뚜루뚜루 뭐 하잖아. 아, 지랄. 진아 나올 때 뭐 하지 않아?
시비 걸긴 해요.
해, 그대로 해. 어? 자, 앉아, 앉는 것부터. 일어나서부터. 자, 다음.
화이팅.
뭘 꼬라봐.
아니.